시작.
어, 자, 런지를, 산모분들 런지를 이제 하자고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아는 런지는 이렇게 앞으로 하는 런지예요. 근데 이제 출산 전에 연습을 하시거나 출산 중에, 중에 할 수 있는 런지는 이렇게 보시면 저 앞발은 앞쪽을 향해서, 그리고 발은 반대 직각으로 방향이 되게끔. 자, 움직이는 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움직이는 건 거예요. 자, 옆으로 움직이는데 어, 호흡과 같이 하려면 들여 마셨다가 내쉬는 숨이 옆으로 쭉 내려오는 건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, 음, 여기가 당기는 그 느낌을 받으실 건 거예요. 다시 한번 천천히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도 돼요. 여기가 당기기도 하고, 만약에 출산 진행이 많이 됐을 때 아기가 내려오면 이 자세에도 굉장히 밑에 빠질 것 같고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. 음. 그리고 지금 이거는 엄, 엄마가 지금 우리 산모님이 진통이 없고 수축이 없는 상태에서 하니까 이렇게 하셔서 평소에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요. 출산 때는 아빠가 도와줄 수 있는 자세가 이 앞에 같이 하면서 엄마가 아빠 등에, 아, 출산 중에는 아빠가 앞에 서 계시면 엄마가 아빠가 키가 좀 작네요. 아빠가 <laughs> 이렇게 어깨를 잡으시고 지지를 해서 같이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렇죠. 네, 네. 어, 이 자세가 좋은 건 뭐냐면 아기가 조금 더 돌아야 된다든지, 그러니까 위치가 아직 옆을 보고 있는다든지 해서 많이 좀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내려온 속도가 빠르지 않다 할 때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. 잡고 이 상태에서 아빠는 그냥 서 계셔서 같이 가셔도 되고, 아니면 도와주실 것 같으면 허벅지를 잡고 같이 이렇게. 그렇죠. 천천히 한 번만 더. 후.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. 평소에도 해주시면 사실 이제 이 나중에 아기가 나올 때 여기 근육이라든지 여기가 좀, 좀 편안하게 벌려줄 수 있는 음, 그렇습니다. 지금은 스쿼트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. 사실 스쿼트 자세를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뭐냐면 우리 옛날 어른들이 했던 밤매던 자세입니다. 아니 그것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재래식 화장실 가는. 그래서 혼자 하실 수 있으면 이렇게 사실 그냥 주저앉으면 되는 건 거예요.
이렇게요?
어, 주저앉으면 되는데 앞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, 발바닥을 딱 붙인 상태에서 이, 이렇게 그냥 충분히 앉는 이 느낌이 음. 나와야 돼요. 오, 은하쌤 굉장히 잘하시는데요. 어, 그러니까 이게 반면 자세잖아. 그리고 아니 화장실 음. 이런 자세인데 이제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연습을 하실 때 앞에 이렇게 뭐 의자라든지 의자를 잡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붙잡고 쭉, 쭉 앉아보세요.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자, 한번 일어나 보실게요. 아니면 음, 이렇게 잡는 것보다도 아빠 몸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면 이제 출산 때 뭐 하려고 하는데 뭘 지지할 게 없다? 그러면 아빠 손을 잡고. 네, 아빠들이 막 이럴 때는 이렇게 가시거나 하는데 아빠들이 출산 중에 하실 수 있는, 아, 할 수 있는 제일 최고 일은 뭐냐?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. 근데 엄마가 본인 몸을 움직이실 거예요. 그래서 아빠는 손만 주시면 이 상태에서 엄마가 그렇죠. 요렇게 하는 건 거예요.
아, 은란 선생님 자연스럽게 되게 좋네요.
어.
감사합니다.
무릎이 거의 안 나오네요, 앞으로.
음, 오, 너무 좋죠?
어, 그래요?
음. 자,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
완전 스쿼트 잘.
엄마는 배꼽을 바라보는 건 거야. 이렇게 뒤로 막 젖혀지는 게 아니라 저렇게 배꼽을 바라보는 상태를 되면 아기가 나오는 길인 산도가 짧아져요. 그래서 훅 나올 수 있게끔. 네, 이 상태에서 훅 하고 힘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일어나시고. 근데 주의하실 거는 이 스쿼트 자세는 꼭 의료진과 상의를 <laughs> 하고 하셔야 된다는 거.
진통 중에.
진통 중에. 그렇죠.
그렇죠. 초기부터 하실 필요가 사실은 없죠.
맞아요. 초기부터는 굳이 하실 필요도 없고 힘 빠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도 있고, 그다음에 너무 이런 자세로 하게 되면 밑에가 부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필요하실 때 하는데 꼭 의료진과 상의하고 의료진과 같이 있을 때 해주시는 자세입니다. 네. 끝.
또 뭐가 있을까? 없죠.